기간별 미회수 내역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부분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요. 우리한테 교환이나 반품이나 취소한 제품이 안 들어왔을 때에 대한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판매 상품 CS 민원에서 대부분의 업체들이 이렇게 조회를 해가지고 고객님이랑 통화를 하세요. 고객님 뭐 취소한다 그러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게시판이나 문의 게시판에 나는 이거 반품할 거예요, 취소할 거예요, 마음에 안 들어요, 이런 부분이 들어요. 근데 고객은 취소한다는 의사를 표현하는 순간 그 제품의 소유권은 해당 업체로 들어가요. 왜? 고객 물건이 아니에요. 왜? 환불해줘야 되니까. 그죠? 그러면 그거에 대한 부분이 잘 들어왔을까? 예를 들어서 이거죠. 보시면은 한 고객만 테스트로 해서 넣어보겠습니다. 수령인 66이란 부분이 이분 출고 완료까지 한번 임의로 테스트 넣어 드릴게요. 이렇게 그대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신용으로 해서 출고 완료가 됐어요. 한번 작업을 보여드리고요. 이 부분은 재고 처리 안 나옵니다. 로케이션 안 쓰면 안 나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출고 완료가 됐는데 고객이 나 마음에 안 들어요. 나 주문 취소할래요. 예, 알겠습니다. 취소해드렸습니다. 주문 취소했어요. 그러면은 취소됐죠. 이 순간부터 이 물건의 소유권은 우리 회사로 있습니다. 근데 그러면 기간별 미회수랑 같이 가야 돼요. 왜? 이 사람이 물건이 미출고 미회수 있죠. 회수 완료가 되면은 우리는 여기서 회수 완료 처리를 하겠죠? 근데 회수가 완료 아직 안 됐어요. 그런 거는 어떻냐? 기간별 미회수라고 나오는데 여기서 조회해 보시면은 이렇게 나와요. 경과일이 0일입니다. 오늘 했기 때문에. 얘가 하루하루 지나면은 마이너스 하루하루 쌓입니다. 고객님 언제까지 물건 안 보내주시면은 저희가 환불 처리 못 해드립니다. 보통 평균적으로 7일 정도 처리를 하세요. 만약에 하나만 3개를 샀는데 하나만 안 보내줬다. 그러면 그것도 여기 남습니다. 얘는 주문 레포트에 기간별 미회수라고 있어요. 이게 이쪽에도 퀵 버튼으로 나와 있어요. 레포트인데 왜 퀵 버튼 나와 있을까요? 가장 중요한 항목이기 때문입니다. 반품을 안 해주면 이 제품이 어떤 의류들 같은 경우는 의류나 아니면 시즌성 상품들 같은 경우 빨리 회수해야 재판매를 해요. 오래 회수를 못하면은 15일 안에 회수를 못하면 어떤 상황이냐면 얘가 시즌이 끝나요. 그럼 내년까지 재고를 가져가셔야 된다는 얘기가 되거든요. 그래서 가급적이면 일주일 단위로 체크하셔가지고 없어야 돼요. 여기에 있는 리스트가 조회했을 때 나오지 않는 게 가장 좋아요. 근데 그건 현실적으로 불가능합니다. 단 경과일이 7일 넘어간 거는 무조건 하셔야 돼요. 여기 눌러보시면 여기 피봇 들어갑니다. 여기서 선택해서 피봇 보실 수도 있습니다. 어떻게 되냐? 저희 프로그램은 모든 게 기본적으로 피봇 프로그램이 들어가 있어요. 타이틀마다 눌러서 보시면 이렇게 나와요. 해당 상품만 체크해서 확인하시면 되니까 여기서 한 번 더 체크해 봐 주시고, 반품 같은 경우는 이거는 무조건 CS 쪽에서 일주일에 한 번 체크하셔야 돼요. 그리고 엑셀 변환도 가능하니까 변환해서도 한번 체크하시고요. 그래서 미회수 상품은 꼭 일주일에 한번 체크하기를 권장해 드립니다.